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요, 조금 패턴이 바뀌었어요. 공부하는 방식이. 자, 어떻게 바뀌었는지 열심히 공부해요. 자, 일단 세 번 읽어줄게요. He rides a bike. He rides a bike. He rides a bike. 자, 해석은 주어부터 해볼까요? 그는, 자, 이렇게 하고 긋고, 그 다음 탑니다 또는 탄다. 뭐를? 자전거를. 자, 해석은 썼고요. 오늘부터는 문장의 종류를 문장의 제목으로 좀 바꿀게요. 문장의 제목을 붙여볼게요. 어떻게 붙이냐면 일단 동사의 종류를 봐봅시다. 비동사인가요? 일반 동사인가요? 그렇죠. ride는 비동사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말을 해야죠. 일반 동사. 그 다음 탄다 라고 했으니까 긍정문이에요? 부정문이에요? 의문문이에요? 네, 긍정문입니다. 그 다음 현재예요? 과거예요? 시간을 볼까요? 현재죠. 탄다잖아요. 그래서 일반 동사 긍정문 현재 이렇게 말을 해주면 이 41번의 문장의 제목이 완성됐어요. 자, 다 적었죠? 자, 그 다음은요. 오늘부터 우리가 이제 영어를 좀 수준으로 올려서 그냥 탄다, 안 탄다, 탔었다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탈 거야. 뭐라고 했죠? 방금 선생님이? 탈 거야. 또는 탈 수 있어요. 또는 반드시 타야 됩니다. 이렇게 말을 좀 뭐랄까 동사를 말하는데 행동을 할 건지 할 수 있는지 반드시 해야 되는지 이런 말들을 할 건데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요. 동사의 뜻을 좀 확장시켜 주는 거예요. 이런 거를 도와준다고 할 때 우리가 조자를 협조 부탁드려요. 이런 말 있잖아요. 여기서 조라는 한자가 도와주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동사를 도와주니까 조동사 이렇게 말을 붙이는 거예요. 뭐라고요? 조동사. 여기 조동사 3개 있네요, 여러분. 삼총사. 자, 우리는 50번까지 요걸 연습할 겁니다. 자, 시작해요. 자, 써먹는 건요. 어떻게 쓰냐면 일단 주어를 써요. 자, 색깔 바꿔서 까만색 할게요. 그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이거를 도와주는데 앞에서 끌어주는 거예요. 동사 앞에서 끌어준다. 그럼 앞에 써야 돼요. will 써요. will 쓰고 그 다음에 중요한데 자, 원래는 주어가 3인칭 단수 현재니까 s를 붙였는데요. 조동사, 이제 도움을 받잖아요, 동사가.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원래 모양을 써야 돼요. S 같은 거, ing 이런 거 붙이면 안 돼요. 그대로 쓰세요. 그러면 그는 탈 것입니다. 이런 말이 완성이 되죠. 그 다음 뒤에는 쉬워요. 그대로 a bike 이렇게 쓰면 완성. 쉽죠? 근데 여기서 끝내지 말고요. 여러분은 해석도 쓰세요. 해석. 자, 시작합니다. 그는 그 다음 뭐 할 거다? 탈 것이다. 그 다음 뭐를? 자전거를. 이렇게 해석을 선생님처럼 써주기 바래요. 자, 그 다음은요. 우리가 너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이거 많이 들어봤죠? 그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할 수 있다고 해볼게요. 그는 그 다음 조동사를 어디에 쓴다? 네, 동사 앞에서 끌어줘요. 그 다음 어떻게 한다? 동사 원형을 써요. S 쓰면 안 돼요. He can ride. 그 다음 어떻게 한다? 그대로 또 뭐를? A bike. 끝. 쉽죠? 근데 해석을 쓸게요. 그는 탈 것이다가 아니라 탈 수 있다. 뭐를 탈 수 있다? 자전거를. 이렇게 해석도 깔끔하게 적으세요. 자, 그 다음 거. 마지막 조동사 마지막인데요. Must는요. 싫건 좋건 너 꼭 해야 돼. 이게 뭔가 의무인 거예요. 그래서 타야 됩니다. 자, 그는 he must. 그 다음 또 어떻게 한다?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He must ride. 타야 돼요. 뭘 타야 돼요? A bike. 자, 그 다음은 한글 해석을 적어볼까요? 자, 한글 해석. 그는, 그 다음 조동사 해석. 타야 한다. 반드시 타야 하는 거예요. 타야 한다. 뭐를? 자전거를. 이렇게 해요. 자, 그럼 이제 녹음해야겠죠? 어떻게 녹음하면 될까요? 영어 문장 3번. He rides a bike, he rides a bike, he rides a bike 해서 그는 탄다, 자전거를. 문장의 제목, 일반 동사 긍정문, 현재. 자, will부터 시작합니다. He will ride a bike. 그는 탈 것이다, 자전거를. He can ride a bike. 그는 탈 수 있다, 자전거를. He must ride a bike. 그는 타야 한다, 자전거를. 수고하셨습니다.